허허, 이놈아, 돈도 못 모으고 사는 게 막막해. 스스로 한심하단 생각 든다. 그치? 할미가 그 말 듣자마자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. 그건 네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애써서 그래. 평생 남 챙기고 가족 챙기고 돈 걱정, 자식 걱정, 부모 걱정까지 하느라 네 자신은 한 번도 챙겨본 적 없잖아. 이놈아. 그걸 한심하다 생각 마라. 그건 사람답게 살아온 증거여. 한심한 사람은 남 탓만 하지. 니처럼 자기 돌아보는 놈은 이미 반은 깨달은 놈이여. 지금 느끼는 그 허무함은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 앞에서 숨 고르느라 느껴지는 감정이여. 할미가 분명히 말한다. 이놈아, 네가 살아온 세월 헛되지 않았다. 남이 몰라줘도 괜찮다. 이 썩을 세상, 이놈아, 그래도 여기까지 왔잖아. 할미가 옆에 있다 생각하고 가슴 쫙 펴라. 네 인생은 아직 멀었고 이제 진짜 다 잘 될 거여, 이놈아.